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낙천리 2차선에 오수관 상수도가 접해졌는데요. 5000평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가 이렇게 2차선에 50m에 걸쳐서 걸쳐져 있고, 저 안쪽으로 지금 귤밭으로 펼쳐져 있어요. 저 안쪽으로 한 200m까지. 여기에 지금 오수관이 지나가고 있고, 또 우수관도 이렇게 지나가고 있지, 앞쪽에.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귤밭인데요. 여기서 저 끝까지, 예, 아주 끝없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당 35만원이거든요. 5070평 35만원. 2차선에 오수관 접해진 토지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여기 용도는 이렇게 필요로 하시는 분들, 주택단지라든가 여러 가지 오수관이 접해졌으니까 필요로 하시는 분들 전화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